안녕하세요. 돈셰프의 최병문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짠테크족의 등장. 여러분 최근에 기사들 좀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이런 기사들이 많이 뜹니다. flex가 가고 짠테크가 돌아왔다. 또 고물가 쇼크, 샤넬 대신 적금 오픈은 해요. 뭐 flex는 끝이다. 스퀴즈가 시작이다. 이게 스퀴즈, 뭐 짠테크 사실은 쥐어짜다, 뭐 절약하다 이런 이제 용어잖아요. 오늘은 우리 이제 또 고객분들이 짠테크 하는 그러면 이제 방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저희들한테 좀 이게 전문가를 통해서 자세하게 알고 싶다 이렇게 문의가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두 전문가는 조윤진, 성산희 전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짠테크에 대해서 우리 두 분 전문가와 함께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지금 뭐 우리나라도 6%대 고물가가 지금 되고 있고, 미국도 이제 그저께 발표한 걸 보면 6월 CPI 물가가 9.1%, 이 뭐 수십 년 만에 이렇게 처음 여기까지 올라갔던데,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굉장히 이제 같이 인플레가 많이 심해지고 있다 보니까 직장인들이 짠테크에 대해 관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조윤진 전문가님, 짠테크족이 이제 등장한 배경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사실 한국은행 사상 처음으로 7월 13일 기준금리가 0.5% 인상되는 빅스텝을 단행했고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 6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IMF 이후에 24년 만에 가장 높은 6%를 기록했습니다.
음.
그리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이제 전기요금, 가스요금 추가 인상분이 다음 달 지표에 반영이 되면 7%대까지도 달할 수 있다고 하니까 물가 상승에 대한 소비자들의 걱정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실업률도 심각해졌고 또 자영업자의 경우에 부채가 960조 이상이라고 하니까 2019년 말 대비해서 40% 이상 상승한 수치입니다.
예.
그래서 국민소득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또 경기 침체는 지속되고 전반적으로 모든 물가가 상승하면서 이런 고물가 국면을 짠테크로 극복하고자 하는 소비자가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실제로 주위에도 보니까 짠테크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쵸. 이런 짠테크는 사실 MZ 세대로 대표되는 20, 30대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데 요즘에 스크류 인플레이션이라는 이제 용어도 나와요.
음. 음.
쥐어짜듯이 힘든 상황인데 물가는 계속 상승한다는 의미죠.
예. 아.
이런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보니까 옛날에는 좀 나 flex 한다 이러면서 욜로 성향이 좀 강했던 20, 30대가 지금은 이제 전반적으로 소비 성향이 조금 짠테크를 이제 많이 하는 쪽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이제 준비하다 보니까 flex가 가고 <laughs> 짠테크가 온다 그러잖아요.
네. 재밌었어요, 그런.
Flex가 이제 영어로 보니까 FLEX flex인데 이게 이제 원래 좀 알고 계셨어요?
예. <laughs> 아니, 주변에서 예전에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네. 예, 예.
flex 했다. <laughs>
약간 이게 자기 과시하고 돈으로 좀 이렇게 과시하고 이런 게 이제 실제 영어 단어가 flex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flex가 가고 이제 짠테크가 온다는 얘기죠.
그쵸.
그럼 이런 짠테크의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단은 대표적인 예시로 앱테크 들어보셨나요?
네.
앱테크.
네.
음,
앱테크가 정말 찾아보면 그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음,
예를 들어서 출석 체크만 해도 그 마일리지가 쌓이면은 포인트로 돌아오거나 아니면은 기프티콘을 얻는 형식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것 중에 그 GS25 나만의 냉장고라는 앱이 있는데 요즘 편의점 많이 활용하잖아요.
음, 네.
거기에 이제 25일 동안 이렇게 앱에 들어가서 출석 도장만 찍으면 한 달에 한 번씩 그 뭐랄까 무료 선물을 주는 거예요. 요구르트나 음료수나 과자 같이
음,
음.
약간 깜짝 선물 같은데 그런 것도 많이 활용하고 또 편의점에는 1+1이나 2+1 상품들이 많잖아요.
음,
그런 상품들을 이제 구매를 해놓고 활용을 사실 잘 못하세요. 그런데 이제 남은 상품들을 그 앱 속에 보관을 해놓고 나중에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이런 것도 이제 그냥 나가는 소비를 줄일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도 있고요. 또 설문조사를 하기만 해도 캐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 이게 1만 캐시 포인트가 모이면 자기 본인 계좌로 현금처럼 돌아옵니다. 그리고 혹시 토스 만보기, 캐시워크 이런 거는 들어보셨죠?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요? 혹시 커피 몇 잔 드셨죠?
저는 12잔
많이 드셨네요.
많이 먹고 지금도 한 세네 잔 정도
아, 정말요?
어, 음.
포인트 쓸 수 있게 남아있어요.
어, 대표님은 네.
와, 저는 캐시워크 하는데 저는 한 서너 잔밖에 못 먹은 것 같은데.
아, 그렇게 건강도 챙기고 걸으면서 소액도 벌고 그래서 이런 앱테크가 굉장히 많이 이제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앱들을 활용한다고 해서 앱테크라는 용어를 쓰구나.
네, 맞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짠테크의 가장 큰 활용이 이제 앱테크.
저는 이제 국내 모 포털 사이트에서 영수증 인증 이거는 가끔 합니다.
아, 아,
까먹어서 이제 매번은 못하지만 처음 가는 저기 곳은 50원 적립, 또 10원 이렇게 다 하더라고요.
저도 자주 합니다. 네. 두 번째부터는 10원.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 앱테크의 일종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요즘은 다 이제 핸드폰 사용하고 앱하고 연동되니까 거의 앱테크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러한 짠테크 현상의 대표적인 것이 어떤 것이 있어요?
또 이제 볼 수 있는 게 중고 거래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중고 마켓, 기프티콘 마켓이라고 해서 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기프티콘을 좀 더 할인해서 판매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그걸 구매하는 자는 할인된 가격으로 싸게 사고, 그런데 또 현금 영수증 처리는 실가로 이제 적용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일석이조죠. 공유 문화도 굉장히 더 커지고 있는데 카풀 하시나요, 혹시?
줄 아네요.
저도 안 합니다.
저도 안 하는데 <laughs> 직장인들 사이에는 이제 코로나19 때 잠깐 주춤했다가 다시 유행하고 있다고 해요.
다시. 예.
왜냐하면은 지금 작년보다 기름값이 거의 30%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차라리 차를 쉐어해서 기름값을 아끼고 교통비를 아끼는 방식으로 이렇게 출퇴근을 하시고 계신 거죠.
네, 예. 아, 근데 아까 방금 설명한 기프티콘은 뭐예요?
기한이 있는 기프티콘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걸 상품권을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자신은 사용을 못해서 남들이 사용할 수 있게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선물하기 기능이 많잖아요. 그렇게 받은 것들을 기한 임박해서 저렴하게.
예, 예.
그리고 자신은 현금화시키고
아, 선물 받은 거
네.
그렇게 사용하는 분들도 있죠.
기프티콘. 저 이모티콘이 있나? 착각했네. 아, 기프티콘.
네.
예. 예, 선물을 별로 안 받아봐가지고. 예. 그렇군요. 그 다음에 또 뭐 공동구매도 있는데.
아, 요거는 혹시 저희 조윤진 전문가님이 직접 하시고 계신 거라고 해서.
이렇게 올웨이즈라고 해가지고 생수 같은 거를 공구하는 거예요.
예, 예.
내가 혼자 사면 비싼데 팀을 꾸려서 사면 절반값으로 떨어지는 일상용품들 많이 사는 것들은 그렇게 공구해서 사용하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저렴하구나. 아, 올웨이즈라는 어플이 있구나.
네.
네.
저 왜 모를까요?
플렉스에서?
<laughs> 아, 저도 좀 정보 좀 주세요.
MZ세대들한테 받은 정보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앞으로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음식값이 상승하면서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이제 런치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도 생겼는데요.
런치플레이션?
네.
이건 또 뭐예요?
런치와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입니다.
아, 그럼 점심값이 너무 뭐 비싸졌다
비싸졌잖아요.
그쵸.
이런 뜻인가요?
네. 이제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식비 부담이 커지니까 도시락을 직접 싸오거나 또 편의점 도시락으로 해결하는 직장인들이 많이 늘었는데요.
음, 네.
이제 CU 같은 경우는 도시락 매출이 작년보다 20% 이상 증가했다고 하고요.
어, 음,
마켓컬리도 이제 올해 2분기 이제 컵 도시락 판매량이 1분기에 비해서 1.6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가까운 나라 일본 여행을 가보면 도시락이 진짜 많이 발달돼 있잖아요.
네,
네, 잘 돼 있죠.
편의점에.
편의점 도시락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그죠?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그거 따라가는 것 같아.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제가 자꾸 앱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
네.
라스트 오더 앱이 있어요. 그 예전에는 편의점에서 유통기한이 임박하거나 이제 하루만 지나도 무조건 폐기 처리를 했거든요. 그런데 임박한 상품들을 모아서 도시락이나 삼각김밥, 샌드위치 같은 거를 이제 저렴한 가격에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있겠죠.
직접 가야 되나, 편의점에?
라스트 오더라는 앱에 들어가요.
확인해서.
앱이 따로, <laughs> 그것도 앱이 따로 있다고?
네, 네, 오늘 다 깔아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지금, 네.
편의점 도시락 사업이 성장한 반면에 이제 코로나 때 엄청 성장했던 배달 앱 이용은 반대로 감소세를 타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죠. 아, 자, 그리고 방금 이게 배경 설명부터 해가지고 이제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두 분 전문가분들이 하고 있는 짠테크가 있어요?
저 먼저 할까요?
네, 예.
혹시 광역 알뜰 교통카드라고 들어보셨어요?
제가 뭐 전 사용하지 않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MZ세대의 정보를 통해서 저도 습득한 정보인데요.
<laughs> 그런가요? 예. 예.
알뜰교통카드는 친환경 교통수단 활성화를 위한 혁신적인 정책 사례로 인정받아서 올해 세계 대중교통협회 어워즈에서 특별상을 수상할 만큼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는데요.
오.
19년에 처음 시작할 때는 13개 시도 44개 시군구로 시작해서 올해 5월을 기준으로 전국 17개 시도 158개 시군구까지 확대되었고, 이용자 수도 19년에는 2만 명에서 시작했는데 22년 5월에는 38만 명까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제가 사용해보니까 제가 5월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한 13,000원 정도 캐시백을 해주더라고요.
한 달에요. 근데 저도 이제 교통카드는 있어요. 신용카드에 교통카드 기능을 넣어서 이렇게 많이 만들잖아요.
음,
근데 그거하고 이거하고 차이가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는 따로 알뜰 교통카드라는 거를 따로 이제 은행에 가서 발급을 받아야 돼요.
딱 그 교통카드만 발급받아야 돼요?
네, 그거 발급 받고 어플을 까셔야 돼요.
아, 어플도 깔아야 돼요?
네, 어플을 까셔가지고 보통 출발 버튼을 누르고 이제 보통 서울 시내는 250원, 최대 250원까지 할인이 되는데 800m 정도 걸었을 땐 최대 250원이고 이내는 이제 비례해서 할인을 해주거든요.
네. 음. 음.
그리고 광역버스는 450원까지도.
그럼 내가 이제 퇴근할 때 지하철 버스를 이용하잖아요.
네. 네.
그럼 내가 출발 이렇게 눌러야 되네, 앱에다가.
예, 출발 누르고 이제 버스 정류장까지 가고 태그하고 또 내려서 환승하고 뭐 이런 것들이 약간 걸어.
가고. 그 앱에 기록이 되면서 할인을 적용해 주는 건가?
네. 네, GPS 기반으로. 사실 13,000원이면 우리가 보통 지하철은 1,250원이고 버스는 1,200원이거든요. 대표님 혹시 대중교통 이용 안 하셔서 <laughs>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 가끔 이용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지하철 타면은 10번 타고도 500원이 남아요.
10번, 예. 아니, 13,000원 정도면, 뭐, 요즘 실손보험료가 13,000원 정도 하잖아요.
네.
그니깐요.
한 달 보험료 나오는 거네.
네.
그러니까 어떤 앱테크보다도 제일 실용 가치가 있는 짠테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예. 그러니까, 저도, 예, 처음 들었네요. 하여튼 이것도 앱 깔아야 되는 거예요?
네, 앱으로.
<laughs>
<laughs> 앱지옥.
음,
제가 알고 있는 교통지원비는 청년 대중교통지원비라고 해서 서울시에 있는 청년들 대상으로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쓴 교통 이용 금액의 20%를 이제 교통 마일리지로 적립을 해줘요.
네.
근데 한도는 있어요. 최대 10만 원? 그게 돌려주는 게 있어서 추가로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짠테크족들을 위한 이제 해주고 싶은 그런 조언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요즘 어플들이 잘 나와 있어서 앱으로 지출 관리를 잘 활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요.
네. 음,
네, 사실 뱅크샐러드 같은 거 굉장히 좋은 어플이에요. 네, 초반에는 막 의지에 불타가지고 막 열심히 했다가 지금은 나 이렇게 쓰고 있네.
그렇죠.
이 정도 확인하는 정도로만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아날로그 방식으로 엑셀 같은 거에 이제 가계부를 하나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네.
한 달까지는 굳이 할 필요 없고 한 2주 정도 써보는데 이거 진짜 내가 필요해서 산 건지 내 만족을 위한 지출인지 아니면 내가 혹시 습관적으로 하는 지출이 아닌지 충동적으로 하는 지출이 아닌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보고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필요에 의한 지출은 저희가 이거 하려고 돈을 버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만족에 의한 지출은 사실 선택이거든요.
음,
지속적으로 만족을 취할 건지 참았다가 더 크게 취할 건지.
네. 음,
그래서 지출 분석을 통해서 허용이나 또 습관적으로 하는 지출을 줄여서 그 금액을 더 저축액으로 늘려가면 훨씬 더 돈을 잘 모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재밌네요. 이 지출을 이렇게 종류로 나누고 분석을 하는 거네요.
네.
실제 이렇게 엑셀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고객한테 재무 컨설팅 하실 때 적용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지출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한테는 숙제를 내줍니다.
음,
2주 동안 가계부를 써오세요.
네. 여기 이제 표로 이제 보실 텐데 시청자분들도 이 지출 분석이 나오고 지출 구분이 나오고 총 지출이 이제 뭐 103만 6,700원인데 필요에 의한 지출이냐 만족이냐 허용 충동이냐 습관이냐 이렇게 해서 본인 보고 이렇게 하게 만드네요.
네, 네, 네.
오, 굉장히 예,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짠테크로 돈을 이제 절약을 했는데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저축할 거냐에 대한 좀 꿀팁을 좀 드리면요.
네, 네,
그냥 무작정 저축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인 재무 목표를 세워서 저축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음, 음,
목표별로 단기, 중기, 장기로 나뉘어서 또 3년 안에 쓸 단기 자금들은 사실 원금 손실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금리가 낮더라도 안전하게 은행에 넣어놓으시는 게 맞고 3년부터 10년 정도의 중기 자금들은 그래도 은행보다는 수익을 내야 돈을 좀 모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10년 이상 장기 저축들은 절세할 수 있는 비과세 상품들로 저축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제 짠테크로 모은 돈은 사실은 장기나 중기 목표는 아닐 것 같고요.
음, 음,
단기적인 그 목표니까 단기 저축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드려볼게요.
네네.
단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뭔 것 같으세요?
수익률일까요?
뭐 같아요? 아무래도 뭐 안정성이겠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안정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2년 뒤에 전세보증금 올려줘야 되는데 그걸로 주식 투자하면 될까요?
음,
1년 뒤에 결혼해야 되는데 결혼자금으로 주식 투자하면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laughs> 못할 수도 있습니다.
결혼 못하죠.
예,
그래서 단기 자금은 그냥 안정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단기 사례 저축 예시를 제가 한번 드려볼 건데요. 100만 원씩 2년간 하나는 2.5% 이자율로 하나는 4.5%.
네, 음,
사실 2% 차이인데 그 2.5%보다는 4.5% 엄청 많이 주는 것 같잖아요.
음, 음,
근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두 개의 차이가 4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음,
40만 원이면 어떻게 보면 이거 큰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일주일에 커피 딱 4,000원짜리 한 잔씩만 안 먹고 더 저축하시면 저축하실 수 있는 금액이고요.
음, 음,
솔직히 그 1% 금리 더 받자고 막 인터넷 서칭하고 또 무슨 제2저축은행 어디 찾아가고 택시비 들고 이럴 바에는 저축액을 더 늘려서 하자. 그 시간에 본인한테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이제 단리와 복리 차이도 좀 말씀드려보면 단기간에서는 단리와 복리 차이가 없다. 예를 들어서 10,000원을 이제 3년 동안 예금을 하는데 하나는 단리, 하나는 복리로 했을 때 두 개의 차이가 27원밖에 안 납니다.
예,
그래서 계속 강조드리지만 단기는 무조건 안전하게, 복리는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고요. 저 대표님께 또 퀴즈 하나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1년 동안 1,000만 원을 모으려고 이제 저축을 하려고 해요.
네,
네, 은행에서는 3% 원금 보장을 해주겠다고 하고 증권사에서는 기대 수익률 10%로, 근데 원금을 손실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어디로 저축을 해야 될까요?
이제 1년 뒤에 써야 되니까 주식에 또 위험하게 투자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쵸.
더군다나 요즘 같은 때 그래서 은행을 선택하겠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3%, 10% 이러면 10%에 혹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네, 예,
7% 차이가 엄청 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기간이 짧으면 계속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3% 원금 보장했을 때하고 또 10% 수익했을 때 내가 저축해야 되는 원금 기준 차이가 3만 원밖에 안 납니다.
예. 음. 네, 그러네요.
그래서 단기 저축은 계속 강조드리지만 그냥 안전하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저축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수익률 이런 게 아니라 저축액이 중요하다라는 거 강조드리고 또 무엇을 위해 저축할지 목표를 세우는 거, 그리고 기간을 선정하는 거, 그리고 성향은 이제 투자 성향이 본인이 한 번도 투자를 해본 적이 없는데 누가 10% 수익을 냈다고 해서 그거 따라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기간에 맞는 적합한 상품군을 선정해서 저축하시면 훨씬 더 전략적으로 돈을 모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아니 이제 그래서 짠테크를 통해서 아까 얘기한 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카드, 예, 그런 거 활용해 가지고 실행에 옮기게 되면 제가 볼 때 한 달에 최소한 10에서 20만 원 더 이상도 절약할 것 같아요, 충분히.
알뜰교통카드.
그러면 지금 단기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단기 저축으로 해서 이제 목돈을 좀 만들어 가든가 아니면 조금 더 이제 중장기로 그 돈을 이제 또 해도 될 것 같고, 재무 목표가에 따라 가지고 물론 이제 단기, 중기, 장기 저축을 해야 되겠지만 이 짠테크를 통해서 생각보다 큰 금액, 아까 뭐 10,000원 뭐 이렇게 한다 그랬는데 사실 도시락, 커피도 좀 절약하고 이렇게 하면 큰 금액을 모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또 성산희 전문가님은 또 어때요?
제가 이제 청년이다 보니까 청년 지원 사업을 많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음,
지원 사업이 굉장히 많은데 계속 뉴스 기사나 뒤늦게 이제 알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알게 된 사이트가 청년 포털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취업, 창업, 주거, 생활, 복지, 정책, 그 지역별로 다 한 번에 볼 수가 있어요. 주기적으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그냥 아침마다 들어가서 어떤 사업이 나왔나? 그냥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뭐 짠테크를 활용하는 것도 좋지만 이런 지원 정책들이 큰 금액을 좀 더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니까 그런 사업들을 이용하는 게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그건 이제 뭐 지자체 상관없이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어느 지역에 있던지 요즘 지자체별로 조금 이제 다르게 적용하는 것도 있고 하긴 하더라고요.
네, 다 나와 있어서 네. 음.
자, 그러면 짠테크 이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봤는데 마지막으로 혹시 또 한 말씀씩 해주실 말씀 있으면?
절약이라는 전략을 잘 사용해서 앞으로 이제 지금 경기가 좀 안 좋긴 하지만은 그래도 잘 준비를 해 나가면은 나중에 경기도 좋아질 것이고 차츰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다들 좀 그럴 수 있지만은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좋은 말씀이네요.
어차피 소비도 지출도 습관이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짠테크를 시작해서 좋은 습관을 들이셨으니까 그걸 끝까지 유지하셔서 저축액을 늘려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두 분 전문가하고 짠테크에 대해서 이제 말씀 나눴는데, 아까 지출 종류를 이제 구분해서 내가 정말 필요 없는 지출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게 짠테크하고 같이 이제 좀 이렇게 같이 좀 생각해가지고 절약하면 충분히 괜찮은 금액을 절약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고요. 최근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워낙 심해지다 보니까 가계 가처분 소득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거든요. 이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지금 이제 상황인데, 그러니까 직장인들도 가처분 소득을 줄어들고 있는 가처분 소득을 여기서 스탑시키고 가처분 소득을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이 우선에는 절약인 것 같고, 또 정보 공유해가지고 서로가 이제 정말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걸 또 적용하고 하면 충분히 이제 가처분 소득을 좀 늘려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짠테크족의 등장, 어떤 방법을 활용해서 짠테크를 하고 있는지 대해서 좀 두 분 전문가와 이제 알아봤습니다. 두 분 전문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